비제이 세리나라고 합니다. 유튜브 영상, 어, 유튜브 영상, 어, 어, 마법소녀 나나하 편을 올렸으니까, 올렸, 올렸는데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공략할 거는, 음, 잠깐만요. 제가 공략할 거는 스마트, 스마트폰, 음, 스마트폰, 음, 포켓몬스터입니다. 포켓몬스터 골드입니다. 어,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유튜브 보신 분들 구독 버튼과 추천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새로운 몸 시작한다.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름은 제 스스로 이름 지어볼까요? 이름은, 제 이름은 사이식, 아, 제 이름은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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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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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리. 여러분 알죠? 여러분 제 이름 아시죠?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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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clears throat> 세리, 나. 좋아요. 세리나로 결정합니다. 결정하시고요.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를 말해드렸으면 첫 번째가 야 몰라 이걸로 하겠습니다. 쟤는 이거 포켓몬 좋아해서요. <clears throat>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갑시다. 여러분 이렇게 나오시면 도망치다 도망치다 하시고요. 음, 도망치다 도망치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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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이쪽에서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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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싸 빠싸 빠싸. 좋아요. 여기까지 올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는 저는 여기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스마트폰도 핸드, 스마트폰으로 하는 게 공략이어서, 예, 핸드폰이라도 컴퓨터라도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그래서 갑니다. 여러분 왜 왜 왜 왜 아, 위에 올라가 볼까요? 몸통 도망치다. 그냥 도망칠게요. 얘는 그냥 족밥으로 빠싸 빠싸.
좋아요. 빠싸! 지금이다! 빠싸! 아니, 지금, 지금 빠싸! 지금이죠? 레벨은 이 정도 올라갑니다. 여기 가서 오박사, 오박, 오박사님하고 그 수상한 할아버지 계시죠? 여기 말을 겁시다. 빨리 진행할게요. 꺼져. 진행합시다. 어허, 오케이. 어떻게 돼서 어떻게 됐냐? 여러분들, 도망치다. 왼쪽, 오른쪽 도망치다. 왼쪽 가서서 이렇게. 뻑. 뻑. 죄송합니다. 퍼킹. 이렇게. 누구지? 아, 느낌표 소년 시비 걸었다. 이렇게 해서, 빠사! 대마리, 빠사! 오케이. 빠사! 오케이. 빠사! 오케이. 빠사! 오케이. 데미지는 이렇게 검색을 합니다. 어때요? 참 쉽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셔서, 이렇게 올라가십시다. 올라가시고, 이렇게 왼쪽, 오른쪽, 이쪽으로 가셔서, 이름, 라이벌 이름은, 이름은, 제 라이벌 이름은, 그냥 적지 않겠습니다. 그냥 라이벌 이름을 적지 않고요. 좋아요. 이렇게 해서 몬스터볼을 손에 넣고요. 여기 가시면 얘 더 말 것도 쓸데 없어요. 좋아요. 세이브를 할게요. 빠싸! 아, 씨바 새끼. 죄송해요. 빠싸! 빠싸! 내려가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착착, 착착. 좋아요. 도망칠게요. 이거는 괜찮아요. 저는 이거 있으니까. 포켓몬을 <laughs> 안 잡았고요. 도망치고. 빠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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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올라갑시다. 돌아가서서 빠싸 데미지고, 빠싸 데미지, 빠싸 데미지, 데미지 샷을 이렇게 한번 입혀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어잉. 이렇게 가서서 이렇게 도망치고. 안녕.
이렇게 해서 빠싸 데미지 빠싸 좋아요. 레벨 십까지 올리고요. 아, 레벨 십구, 아, 구까지 올리고요. 죄송해요. 구까지 올리고 이렇게 되고요. 엄마한테 전화 오죠? 아니요. 자, 아니요. 아니요 버튼 눌러주세요. 괜찮나요? 아니, 아니요 버튼 눌러도 엄마한테 저금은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가시고요. 왼쪽 가서 이렇게 가서면 이렇게 안녕 마이벌 십이 갑시다. 짜사 빠싸 좋아요. 음흠. 빠싸 좋아요. 빠싸 좋아요. 좋아요. 빠싸 빠싸 좋아요. 이거는 빠싸 주문만 더 때리면은 끝이죠. 좋아요. 가세요. 전 이쪽으로 갈게요. 이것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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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가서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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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싸, 또 빨리 갑시다. 이렇게 당연히 아이고, 아이고, 안녕. 평, 음, 모다피성 한번 공략해볼게. 여기 모다피성을 이렇게 반복으로 공격하시면 한번 쉽습니다. 빠사 대가리, 빠사 대가리, 좋아요, 좋아요, 빠사 좋아요, 빠사 좋아요, 좋아요. 이 다음에 <laughs> 여러분 이렇게 올라가서 치료 맞고요, 치료 맞고요. 이렇게 쪽으로 가셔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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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싸웁시다. 싸우시고 삼짜리는 족밥, 아니 쪽, 족밥이죠. 삼짜리도 족밥. 아, 십새끼야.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까셔서 이렇게 주먹질, 이렇게 주먹질 좋아요. 꺼져. 가서 이렇게 마이벌, 아니 싸움 걸게요. 삼짜리, 삼짜리 족밥이죠. 아, 삼짜리도 빠싸 데미지 존나 만들죠. 그래도 많이 다 쓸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싸, 이렇게, 아싸비 좋아요. 이렇게 올라가서 밑으로 내려갈게요. 밑으로 내려가서 치료받고 오겠습니다. 음, 밑으로 치료받고요. 아, 말이 안 나와. 말이 안 나오네요, 지금. 이렇게 가서서 이렇게, 이렇게, 안녕. 이쪽으로 가서서 이렇게, 이렇게, 안녕.
녹자리는 이렇게 이걸로 빠싸 제맛이야 대만을 대가리 샷을 누르고요. 가셔서 얘도 이렇게 아, 나이벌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깨시면 참 쉽게 깰 수 있습니다. 물대포를 배죠. 물대포 배우고요. 이렇게 쪽으로 치료받고 오겠습니다. 밑으로 가서 밑에 가서 씨야 비켜봐. 밑에 가서 치료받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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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서 비켜. 좋아요. 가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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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씨발 죄송합니다. 왼쪽 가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비켜. 이렇게 이렇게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니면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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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안녕. 나이버 나이벌 만나고요. 나이벌 빨리 꺼지고 라이벌 빨리 꺼지고 라이벌 끝났습니다. 라이벌 다 가고요. 음 이렇게 가시고요. 이렇게 해서 빠사 좋아요. 빠사 좋아요. 데미지 안 입고요. 빠사 좋아요. 빠사 좋아요. 데미지를 싹 다 입고요. 빠사. 그리고 저 물대포로 쓸까요? 물대포 쓰기 싫어요. 물대포 좋아요. 물대포 안 쓰고요. 음 쪽으로 가서 이렇게 가서 이거 받고요. 받고 끝났습니다. 저희 갈게요. 바이바이. 바이바이옴. 또 가서 아 씨발 죄송합니다. 씨발론도 아니 개 똑같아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가셔서 이렇게 쭉쭉쭉쭉쭉 아씨 이렇게 가셔서 이렇게 쭉쭉쭉쭉쭉 아 씨발 치료 받았는데 치료를 안 받았네요. 치료 받고요. 치료 받고요. 쭉쭉쭉쭉쭉 이쪽으로 쭉쭉쭉쭉쭉. 나 비성이 깨러 갈까요? 비성이는 존나 쉽습니다. 안녕. 얘를 일단은 상대를 모두 합시다. 빠사 데미지를 빠사 좋아요. 왼쪽 왼쪽 좋아요. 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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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마지막 비성이를 깹시다. 비성이도 쉽게 물대 반방에 끝나겠고요. 아니면 말고요. 빠사 좋아요. 하사 데미지 아 빠사 좋아요. 아 마 마마 좋아요. 이거 깨고요. 자 깨고요. 아, 좀 꺼지고.
아니야, 형제가 아니라 복제품이라고.
좋아요. 이렇게 먹고 오박사한테 왔어요. 자, 자, 여기서부터 포켓몬스터 골드 버전을 종료하고, 자, 두 번째 파트로도 나눠서 할, 아, 두 번째 파트로도 나눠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